자, 고일 이십이 번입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앞으로 수능을 위해서 꼭 알아야 되는 지문. 별표 딱 쳐놓으시고요. 시험 문제를 나올 거다 말 거다도 중요한데 내신이니까, 내신이니까 중요하지. 근데 형이 봤을 때는 그냥 알아야 됩니다, 이거. 아씨, 좀 진한 걸로 하자. 이건 꼭 알아야 되는 개념이다. 뭘 알아야 되느냐? 뭘 알아야 되는지 알아야지. 쫙 나눠봅시다. 요게 어, 쌤이 이제 나중에 이제 시월 십팔 일 날 일 학년, 이 학년 중에 최저가 필요하고 이제 앞으로 경북대도 학종도 최저가 들어가거든. 그래서 아마 최저 대비반이 생길 건데 언제? 시월 십팔 일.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예, 좀 해도 되죠. 시월 십팔 일부터 최저반이 생깁니다. 최저반. 음, 수능 최저를 맞춰야 되는 상황. 수능 최저 맞추려면 영어 제일 맞추기 좋잖아. 맞지? 영어 일을 무조건 찍어야 되는 거죠. 수학 일이 쉬워, 영어 일이 쉬워. 영어 일이 쉬우니까. 어, 그런 거 할 때 하는 건데 요런 게 있어요. 핵심, 꼭 알아야 되는 핵심 대조 개념어들. 아주 핵심적인 대조가 되는 개념어들이라는 게 있어. 응, 핵심 대조 개념어. 핵심 대조 개념어. 됐나? 예를 들면 지금 하는 이 내용이 핵심 대조 개념어입니다. 하나는 뭐냐면 선천적인 거와 또 하나는 뭐? 후천적인 거. 선천성과 후천성과 관련된 내용. 아, 너무나 중요하게 자주 나옵니다. 어, 왜 이렇지 갑자기? 잠시만. 응. 선천성과 후천성과 관련된 내용이 어, 수능에서도 엄청 자주 나오는 문제라서 일단 선천적인 건 어떤 개념이고 그 다음 후천적인 건 어떤 개념인지 여러분 이제 좀 기본적인 개념을 좀 알고 이거를 읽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있는 거죠. 일단 후천적이라는 개념과 관련돼서 나오는 거는 음, 문화입니다. 그러니까 선천적인 것부터 먼저 할까? 그래도 어, 선천적인 게 뭐냐면 선천성과 관련된 단어들은 어, 일단 타고난 거죠. inborn 혹은 innate. 음. 그래서 인간이 원래 타고난 거야. 팔 두 개, 눈 하나, 눈, 아, 미안, 눈 두 개. <laughs> 팔 두 개, 눈 두 개, 뭐 이런 거 타고난, 공통, 공유되는 거. 음. 사람들이 다 공유하고 있지. 그리고 공통인 거지. 서로 똑같이 동일한 거지. 인간이 다 뇌를 가지고 생각, 생각한다. 이런 건 다 동일한 거야. 근데 그 생각을 할 때 개인의 뭐에 따라서, 경험에 따라서 다 달라지잖아. 경험. 그 경험은 다 뭐다? 후천적. 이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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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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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이제 경험.
경험이고 이 경험과 어떤 배경, 배경에 의해서 달라지지. 음. 이 제일 많이 나오는 지문이 선천성과 후천성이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쌍둥이야. 쌍둥이는 선천적으로 비슷한 걸 가지고 태어났는데 그 쌍둥이가 어떤 애는 한국에서 자라고 어떤 애는 미국에서 자랐대. 뭐가 달라진다? 배경이 달라지지. 경험하는 것도 달라지지. 맞나? 그런 경우가 어떻게 되느냐? 뭐 이런 내용들이 자주 나온단 말이야. 쌍둥이. 쌍둥이 나오면 무조건 어 타고났냐, 어 환경에 영향을 받냐 이런 거. 음, inherited. 상속되어지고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이제 선천성과 관련된 단어고 이 글 안에서 나옵니다. 맞나? 후천성과 관련된 단어는 뭐라고요? 어떤 경험, 획득되어진 거, acquired. 배워진 거, learned, 학습되어지는 것들. 어, 요런 것들. 어, 그래서 이 교육. 교육은 선천적인 게 아니지. 훈육, 교육은 우리가 배움으로써 달라지는 것들을 말한단 말이야. 맞니? 요런 것들은 이제 후천적과 관련된 단어입니다. 그래서 후천적인 것들은 후천적인 것들에 의해서 사람들이 뭐 하자? 달라질 수 있다. 음. 교육에 따라 달라지지. 그래서 차이가 발생하지. 맞나? 어? 그러니까 잘 봐. 여기는 동일한 게 가지고 태어났지만 어떤 이런 것들에 의해서 차이가 생길 수 있지. 요런 것들에 하나 더 맛, 진짜 중요한 단어가 문화적 개념입니다. 음. 그러니까 한국이라는 동양 문화와 미국이라는 동, 동양 문화에서 어떻게 후천적으로 자라느냐에 따라서 사람이 좀 달라질 수 있잖아. 음. 사람은 어디에 영향을 받을까? 사실은 이런 후천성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공부 열심히 하면 다 성적 오른다 이 말이야. 머리 좋은 거는 선천적인 거고. 맞나? 후천적으로 노력하면 다 성적 오른다. 여러분 다 오늘 이번에 일 등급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거지. 음. 못 받습니다. 자, 어, 어, 마음의 소리가 흘러나왔네요. 열심히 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요 개념을 가지고 한번 읽어봅시다. 학습하는 놈들은 기능합니다. 맞나? 학습자들은 기능합니다. 뭐 안에서 기능하냐고 잘 보자. 복잡한 발달적, 인지적, 신체적, 사회적, 그리고 뭐 문화적 시스템에서. 아, 문화적 시스템에서. 이런 거 안에서 기능을 하게 됩니다. 타고난 거 아니지. 뭐가 발달하고 있지. 복잡하게. 그리고 뭘 내가 받아들이고 인지하지. 맞나? 그리고 사회적이지. 그리고 문화적인 그런 시스템 안에서 기능한다고. 벌써부터 후천성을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크, 여기서 그래서 이, 이, 여기서 하나 자주 나오는 단어가 context, 문맥, 맥락, 배경 뭐 이런 거, surrounding, environment 뭐 이런 거, 환경.
이런 단어들이 후천성과 관련된 단어거든요. 좀 더 갑니다. 음. 연구와 이론들은 뭐로부터? 다양한 분야로부터의 연구와 이론은 have, have con- contribute 기여하고 있습니다. contribute to 어디 어디에 기여하냐면 진화하는 이해, 점점 발달하는 이해에 음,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게 이제 어법으로 엄청, 엄청 중요한데 여기 that 쓴 거 엄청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that은 뭐냐? that 뒤에서 understanding을 꾸미는 동격의 that이다. 동격절 that. 요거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왜, 왜 중요하냐면 요걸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면 which로 낼 거예요. which. which 내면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which가 되면 이 which가 만약에 되면 understanding이 여기나 여기에 목적어로 들어가야 되거든. 그럼 해석해 볼까? 요까지는 됐지? 요까지는 됐지? 요까지는 됐잖아. 요까지 한번 다시 해볼게. 연구와 이론들, 뭐로부터? 이거로부터의 연구와 이론은 기여하고 있습니다. 어디에? 점점 발달하는 이해에 기여를 했다고. 점점 이제 이해가 많이 되고 있는 거지. 그러면 그 이해, 모든 학습자는 그런 이해를 키우나? 그런 이해를 공부하나? 아니지. 뭐야? 모든 학습자가 자라고 배운다. 어디에서? 문화적으로, 문화적으로, 맞나? 정의된 방식으로. 그리고 또 뭐? 문화적으로, 뭐? defined, 뭐? 정의된 그런 맥락, 맥락까지 나왔다. 맥락까지. 그런 맥락 안에서 자라고 배운다 라는 그런 동격 이해 됐나? 그래서 지금 which 쓰이면 안 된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 다음에 만약에 which가 쓰이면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여기랑 여기에 목적어가 들어가야 되는데 문화를 잘한다 말이 안 되잖아. 문화를 배운다 말 안 되잖아. 그냥 자라고 배운대 이 방법으로 이 맥락 안에서 배운다라는, 문화적으로 배운다라는 그런 거에 대한 이해야. 맞나? 그 자체에 대한 이해를 나타내는 거지. 됐나? 어, 이런 것에 기여를 해왔다. 그래서 여기는 which냐 that이냐. 오케이, 엄청 중요합니다. 그 다음 갑니다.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인간이 공유, 아, 야, 뭐 나왔다. 뭐 나왔다. 공유. 공유. 아니, 잘생긴 공유 말고 공유. 어, 여기 공유, 동일. 맞나? 어, 왜? 선천적으로 타고난 건 다 공유하는 거야. 뭐를 공유하는 거니? 기본적인 뇌 구조를 공유하고는 있지만, 있지만, 당연히 있지만이지. 이건 있지만. 왜 이거 이야기할 거니까. 여기도 while 써놔야지. 내 뭐 말할 건데? 후천적인 거 이야기할 건데. 맞나? While. 그래서 인간이 공유해. 기본적인 뇌 구조를 공유하고 있고, 그리고 과정을 공유하고 있긴 하지. as well이 또 나왔네. 뭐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경험뿐만 아니라. 어? 선생님. 경험은 후천적인 거라면서요.
근데 여기서는 무슨 경험? 가장 기본적인 경험이야. 애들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처음에 딱 태어나면 엄마 젖 빨고 엄마 맘마 맘마 이까지는 다 똑같아. 안 돼? 똑같이. 그리고 한 다섯 한 예를 들면 세 살, 네 살, 다섯 살 요때부터 경험이 달라지는 거지. 어릴 때 이렇게 누워 있는 거 경험이 똑같잖아. 그게 이제 여기서 말하는 기본적인 경험이야. 그런 기본적인 경험에는 such as 이런 게 있지. 관계, 가족과의 관계는 누구나 똑같이 하고요. 나이와 관련된 어떤 단계. 맞나? 몇 살 때 뭐 하고, 몇 살 때 뭐 하고, 한 살 때 뭐 하고, 두 살 때 뭐 하고 이런 거. 그리고 many more, 더 많은 것. 어, 꼭 그것만 있는 거 아니지. 그러니까 이 말이야. 요거 요거 말고도 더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거와 같은 기본적인 어 뭐 경험뿐만 아니라 뇌 구조나 이런 거를 공유하긴 하지만, 이까지가 뭐다? 이까지가 뭐뭐 하긴 하지만, 이까지가 하지만 이제 주어 나온다. 이게 주어지. 있지. 맞나? 그러면 뭐에 각각 이러한, 잠시만, 이러한 현상의 각각은 형성되어집니다. 뭐에 의해서? 개인의 정확 귀중한 어 precise 하면 무슨 뜻이야 지금? 정확한. 개인의 정확한 경험에 하, 개인의 경험이래. 야, 개인의 정확한 경험이래. 이건 뭐야? 경험, 경험. 요게 진짜 경험이야. 내 말 이해되나? 그 다음 갑니다. 학습은 does not happen, 발생하지 않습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학습은 그럼 똑같은 방식이 아니래. Not same. 차이. 그지? 어, not same이래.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not이 아니면 learning은 doesn't happen. 발, 꼭 발생한대. In the different way로. 맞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different로 이런 거 내는 거야. different. 음, 여기 뭐라 그랬지? 차이와 동일. 요거 두 개 낸 거야. 요거 요렇게 낸 거야. 요렇게. 요렇게. 그렇게 문맥상 어휘를 낸다는 거지. 뭐에 있어서? 모든 all the people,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한 방식으로 발생하는 건 아니래. 왜냐하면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문화적으로 문화적인 영향이 아주 영향을 많이 끼치니까. 뭐로부터? From 인생의 처음부터, 태어나는 그 시점, start beginning으로부터 계속 어 influential 하니까. 문화적인 게 문화적인 게 그러니까 어 문화적인 게 또 문화적인 게 또 나왔다. 어 이러한 생각은, 이러한 생각들 뭐에 대한, 와, 이거 빈칸으로 나오는데 학습과 and 문화 두 개의 intertwined 맞나? intertwine, intertwining 뭐 뒤얽혀 있음. 서로 긴밀하게. 그러니까 학습을 할 때 뭐가 꼭 필요하다? 문화. 와, 이거는 그냥 빈칸. 이건 무슨 색깔로 할까? 씨. 이 무조건 나오는데 이건 미친 듯이 빈칸. 아, 무슨 색깔이 좋, 좋겠노? 야들아. 좀 진짜 진합니다. 이거 진하게 할게요. 이 부분 자체가 뭘로 나온다? 이게 제가 봤을 때의 빈칸입니다. 이건 음. 여기 intertwining 나왔는데 intertwining 그러니까 이게 잘 짜여져 있다. 맞지? 뒤섞여 있다. 이게 이렇게 지금 돼 있는데 뭐 interweaving 이렇게 해도 되고 interweaving도 잘 뒤엉켜져 있다 이런 뜻이거든. 하여튼 두 개가 밀접한 관계가 있다. close relation, 뭐 relationship 뭐 이런 거 이런 거 다 됩니다. 됐지? 이런 것도 가능. 오케이. 가능. 오케이. 어. 이런 생각은 이런 생각은 have been supported 뭐 되어졌다? 어, 지지되어집니다. 수동태죠. 뭐에 의해서 지지됩니까? 연구 뭐에 대한 측면 뭐에 학습과 and 발달 발달하면서 경험이 달라지겠지. 그거의 많은 측면에 대한 연구가 있는데 그런 연구에 뭐뭐에 이때 오는 뭐뭐에 대한 뭐뭐에 대한 그런 연구에 의해서 뭐 되어진다? 지지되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글은 여기가 핵심이다. 음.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어법으로 봤을 때는 나올 수 있는 게 한 두 개, 세 개, 세 개 정도 해보자. 여기 shape 요것도 중요하거든. 어법으로 봤을 때 어떻게? 여기 요거 엄청 어법으로 봤을 때 요게 제일 중요하고 여기 수동이랑 여기 수동은 뭐 별로 어렵지 않게 할 거예요. 왜냐면 여기 is까지 체크한 거는 each of 복수명사거든, 이게. 음. 이게 복수명사야. 음, 복수. 근데 동사는 is 단수. Each가 주어일 때는 단수 취급. 하지만 그리고 수동. 그다음 요것도 수동. 수동 두 개랑 여기 that 쓴 게 가장 중요하게 어법으로 나올 거고. 음, 쌤이 봤을 때는 요게 제일 중요하게 나온다. 요게 어법으로 나오. 어법이면, 어, 어법으로 나오면 이 순서 삽입은 좀, 좀 애매하고 어법으로 나오면 일, 이, 삼 여러분이 알아서 꼼꼼하게 봐주시고요. 빵, 빵, 빵 세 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라고? 빈칸. 예. 뭐 interweaving도 가능하다, 안 가능하다? 가능하다. 근데 이거 낼 거다 아마. 그러면서 뭘로 내겠노? 당연히 당연히 뭘로 내겠노? 문맥상 어휘 빠방. 왜? 이거 두 개 vs. 왜? 핵심 대조 개념어기 때문에 이 둘과의 관계된 아마 이 share, culture, 개인의 정확한 경험 똑같지가 않다. 문화적으로 영향력이 줘서 맞나? intertwining 하다. 이런 단어 뭘로 낸다? 문맥상. 아, 이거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거 이십이 번. 선천성과 후천성 기억하고 계시고 거기에 맞춰서 어법 하고 이런 거 푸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음, 이십이 번입니다.